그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 캐릭 굉장히 뭐 성공적이었죠. 그죠? 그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캐릭터는 뭐냐면 나이트로드입니다. 럭퍼입니다. 이번엔 럭퍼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목표로 했던 덱 4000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이분들이 약간 이분이 닉이 이렇게 언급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가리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디 있는지. 너 어딨니? 나오너라. 나오너라, 나오너라. 은월이 보이고 나이트로드가 여기 보이네요. 네, 들어왔고요. 닉 언급은 따로 안 해드리는 걸로 공개는 될 수밖에 없지만 여기엔 광환불도 있고, 광환불도 있고 되게 쓸데없는 건 많네요. 여기도 한번 정리를 해주고 가야겠다. 나 이런 거 다 깔게요. 저 이런 거 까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까다가 뭐 좋은 거 나오면 뭐 저한테 주는 거 말하지도 않고요. 네, 다 팔게요. 이런 거 다 팔고요. 이거는 그냥 30포작인 것 같은데 갖고 있을까요? 갖고 있을게요. 일단 화비 수비. 오케이, 뭐 이렇게 있으시고 이거는 뭐 다 팔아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뭐 다 쓸모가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팔지 말라고 해주시니까. 그래요? 이미 넘어가 버렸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저 얼마 안 하잖아요, 그죠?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어차피 같은 엘리시움이기 때문에 동질감이 있잖아 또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안 버리고요. 냅두고 그 다음에 일단 또 돈을 꺼내야겠죠. 이 캐릭터 5억만 쓰겠습니다. 5억. Just 5. 5억. 5억 꺼내고요. 5억을 꺼냈습니다. 이 캐릭에 있는 템을 보자면 일단은 무기도 바꿔야 되고 이것도 바꿔야 되고 이것도 바꿔야 되고 이것도 바꿔야 되고 이거는 모르겠고 이것도 바꿔야 되고 이건 당연히 바꿔야 되고 이거는 쓸만하고 이거는 바꿔야 하고, 이거 바꿔야 하고, 이거 바꿔야 하고, 뭐 다 바꿔야 하네요, 이 캐릭은. 일단 다 바꿔야 하는 천지지만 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갑은 초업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초업이 좋아서 그냥 쓴 거고, 이 캐릭은 초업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냥 140제에다 토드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캐릭은 무기부터, 아대부터, 리스크 홀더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대는 제가 공초업을 잘 모르기 때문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우형, 나 비만다인데 대리템 중이거든? 하프 아대 추공종 2초업이 뭐야? 뭐야? 28. 오케이. 28이 두 번째 추업이라고 하네요. 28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8 리스크홀더 28이 두 번째 추업이라고 하니까 28에 올스트 정도 붙은 그 정도로. 여기 있네. 바로 딱. 아, 마력이네. 실수할 뻔했죠? 028 정도 붙은 걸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2추업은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도. 뭐야 이거. 06퍼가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그냥 쓸데없는 옵션에 쓸데없는 추업에 붙여놓으면 아무도 안 사, 진짜로. 허허, 이거는 7535. 그냥 저희가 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깡 28에 살게요, 이거. 근데 좀 비싸다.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네. 그래도 해야 합니다. 그래도 해야 하고. 샀고요. 그 다음에 110제부터 볼게요. 110제부터 140제까지. 여기는 방어 보고, 110제부터 140까지 보고, 두 손목이 아대 06퍼를 일단 우선 볼게요. 우선 06퍼를 우선시 해가지고 볼게요. 0퍼. 야야야, 잠깐만. 그렇지. 6을 쓰고 검색을 해주시고, 계단 가격 제일 낮은 가격으로 유니크 6퍼가 이제 1100만원. 그러면 9퍼가 얼마인지 볼까요? 9퍼랑 차이가 별로 안 나면 9퍼를 사주는 게 확실히 6퍼가 얼마인지 볼까요? 6퍼가 얼마인지 보면 1100만원이 가장 싼데 크리티컬 확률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제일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를 저는 사실 이걸 사서 각인을 해보고 싶은데 각인을 해볼까요? 아니야, 나 이거 살래. 다른 분의 아이디이기 때문에.
대리템 얼마부터 받나요?
대리템셋은 5억부터 바꿀 수 있는 5억, 5억, 단 5억. 5억이면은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것도 5억인데 사실 총 가격은 43억인데 5억씩 템셋을 나눠서 하고 있기 때문에 네, 5억이면은 200레벨은 충분히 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 무기는 뭐 끝났죠. 그 다음에 주문의 흔적도 사야 돼. 주문의 흔적. 혹시 싸게 팔아줄 엘리시움 유저분 있으면 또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한 개씩 올려놔? 짜증나게. 야, 한 개씩 올려놓지 마. 진짜 이거 매너 아니야 이거. 일단 두 세트가 충분하더라고요. 아까 해보니까 두 세트만 사주고. 저분한테 대리템셋 꼭 맡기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지금 이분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 이게 안 나오는데, 이거 안 나와. 이분 지금 저한테 대리템셋 맡기신 분이 카톡으로 저분한테 대리템셋 꼭 맡기라고 하세요. 저 지금 대만족 중 히읗히읗 이라고 하셨습니다. 뭐 아니겠습니까, 비만다. 아, 뭐야. 그럼 일단 무기는 완료했고, 그 다음 바로 카루타 모자 갈게요. 모자를 일단 토드템부터 볼게요. 그냥 어차피 여기 설정이 돼 있어 버리니까. 럭 6퍼부터 볼게요. 모자고요. 모자 6퍼 50만원, 9퍼는 1000만원. 50만원과 1000만원 큰 차이지만 큰 차이가 아닙니다. 1000만원 사고요. 한벌옷 보겠습니다. 한벌옷의 9퍼 가격은 조금 가격이 나갈 거예요. 가격이 안 나가네요. 네. 그러면 이것도 1600이랑 1200인데 이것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골드 드래곤 이게 지금 110제고 120제 모자를 사야죠. 120제 모자를, 아이고, 120제 모자, 이거 3퍼도 빼고 120제 모자를 삽니다. 제일 싼 걸로. 그 다음에 130제. 오케이. 그 다음 140제.
10만원. 오케이, 10만원. 그 다음에 150제.
비만다님 완전 친절하고 잘 알려주세요. 진짜 마음 같아선 직접 뵈고 메이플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키읔키읔.
칭찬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쌔신 보닛. 이 치면은 모자가 나오죠. Luck 40? Luck 40 쪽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까랑 비슷하게 비슷한 가격대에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거 4퍼를 살까요, 여러분? 4퍼를 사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4퍼를 살게요. 이거 4퍼를 사고요. 더 올라가면 비싸지기 때문에. 셔츠 볼게요. 셔츠도 방금이랑 비슷한 옵션으로. 32가 비싸네. 셔츠가 애가 비싸네. 어? 명품인가? 어? 명품인가 봐. 48에 800 살게요. 이걸 사도록 하고요. 어쌔신 팬츠. 보시면, 어이? int 84. 너도 잘못 태어났다, 이 친구야. 아이고, 잘못 태어났어. 타고난 재능을 갖다 버렸어 그냥. 아이, 너는 뭐 그래도 넌 제논한테 환영받겠구나 넌. 럭 숍이 없네. 바지가 명품인가? 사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벌옷을 뭘 샀죠? 한벌옷이 이제 140제 하나와 110제를 샀으니까 20, 30, 40짜리를 하나씩 사면 돼.
43억 템셋인데 왜 이렇게 저렴하게 사심?
43억이 내 캐릭에 분할되어 들어갑니다. 근데 그 43억 중에 얼마는 아껴달라고 하셔서 그냥 어그로 끌 겸 43억으로 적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도 이게 메리트가 있는 템셋입니다. 확실히. 방어구 또 보죠. 120제 제일 싼 거 포톤 슈트. 130제. 130제. 오케이. 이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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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14. 140제도 하나 사주면 이제 토드템까지 마무리가 되죠. 그 다음에 바로 템을 다 사갈게요. 경매장 다시는 들어올 일 없게. 실버 블라썸 링. 이건 아까도 그냥 샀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를 다 초기화해주고요.
장신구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63 써주시면은 오케이, 2004, 2200 정도 하네요. 오케이. 항상 사실 때, 네, 다녀오시고요.
5분만 있다 다시 올게요.
항상 사실 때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 꼭 보셔야 합니다. 예. 이거 혼좀 하다가 조져놓은 거를 애들이 그냥 아, 제일 세게 올려야지? 아니면 나 사갈 거야 하고 이렇게 올려놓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꼭 확인해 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데아시도스 이어링. 데아시도스는 토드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서 보고요. 추업만 보도록 할게요. 데아시도스는 추업을 한번 50, 40으로 볼게요. 40으로 보고 올셋이 붙어있는 걸 찾으면 되죠. 왜냐면 이거 수치를 바꾸기가 귀찮기 때문이죠. 좋아요, 좋아요. 62가 있네요. 62를 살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귀걸이로 놓고 여기에 6, 3 쓰고 또 검색을 해줘야죠. 이거는 85제부터 검색을 할게요. 럭퍼는 확실히 아까 템들보다 비싸죠. 예. 아까 덱퍼 템들과는 좀 차원이 다르죠. 조금 확실히 비쌉니다. 체감이 되시죠, 이제? 그 다음에 90짜리를 사야 되고요. 90짜리를 제일 산 거.
대리템 세타는 캐릭은 뭔가요?
방금까지 신궁 마무리했고요. 신궁 이제 마무리했고, 영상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하는 캐릭은 나이트로드, 그 다음에 할 캐릭은 데벤저, 그 다음에 이제 은월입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하는 것까지 3개가 남은 상태고요. 소드 이어링이 100레벨째니까 일단 100레벨째를 샀고요. 아, 인벤토리가 공간이 없네. 그 다음에 100레벨째를 샀으니까, 나 100레벨 왜 샀니, 나? 나 100레벨 왜 샀니? 그냥 110제 사자. 죄송합니다. <laughs> 이피아 귀걸이 사주고요. 120제 사주고요. 얍. 샤먼 이어링. 이게 제일 싸다고? 커였구만.
한 캐릭에 몰빵하지.
아, 이거 140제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살짝 졸린가봐요, 지금. 아, 살짝 졸린가봐. 나 지금 살짝 졸린가봐. 아, 내가 살짝 졸려, 지금. 아, 내가 살짝 졸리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한 캐릭이 몰빵가지라고 하시는데 이게 유니온용이에요. 200레벨만 찍으려고 키우시는 거고, 이제 본캐는 소마라고 하십니다. 나중에 소마도 빡세게 또 템 세팅을 맡기신다고 하는데 그것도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친구들을 마무리를 할게요. 일단 블라썸링은 장만해주면 끝나니까. 토드를 할 게 없으니까. 내가 졸린가봐 지금. 그죠? 네, 확실히 지금 힘들어가지고 졸린가 봅니다. 이 캐릭 10, 자, 이거 터트리려고 이거 한 칸을 비우고 하라는 거구나. 이 자식이 이거, 아유, 못된 것만 배워 먹어가지고 그냥, 아유, 못된 것만 배워 먹었어 아주 그냥. 어? 그러면 안 돼 임마. 좀 사람이 베풀고도 살아야지. 그렇게 짜게 짜게 굴면은 그거 사람 좋아하냐 그거. 어? 그러니까 비만다야. 어? 에휴. 사성 실패. 제가 제일 못하는 것도 시작했죠. 사성 실패 두 번째. 남은 매소. 이 캐릭에는 또 5억만 쓰려니까, 또 5억만 남기고 또 하려니까 이렇게 2억 남은 상태고요, 여러분. 제 부제가 지금은 주제는 43억 템셋팅, 부제는 200레벨 최소 컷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제 계정에서 200레벨을 최소 컷으로 찍은 친구가 나이트로드 럭이 4000이었어요. 그래서 신궁도 이제 4000을 기준으로 했는데 이제 목표치를 달성해서 4300, 4400가량 떴고요. 덱스가 이 캐릭도 4000을 기준으로 또 해봐야겠죠? 바로 또 껴줍니다. 장착 해주고요. 현재 덱입니다. 아니, 현재 럭입니다. 왜냐면 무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제가 지금 다 빼온 거, 일단 140제 이거를 마무리할게요. 혼줌이 없으시네. 제일 싼 100% 주문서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곧 여러분 구독자 수 이벤트도 하니까 구독자 수 이벤트 때 또 엘리시움 분들은 또 참여하실 수 있고 구독자분들도 혜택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마도 다음 주 토요일날 이벤트가 진행되고 그 주 다음 주 수요일날 이제 공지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 라고 공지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그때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분이 좀 약간 메이플을 똑똑하게 하시는 것 같아. 풀링크래요. 근데 지금 이 캐릭을 육성하는 이유가 유니온 때문인데, 내가 봤을 때는 나로랑 신궁 그런 애들 공통점이 유니온이 효과가 쓸만해. 왜냐면 얘네는 크리티컬 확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 같고, 되게 이분이 메이플을 좀 똑똑하게 하셔. 약간 똑똑하게 하시는 거, 저보다 똑똑하게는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인정? 인정.
아하, 아하. 그죠. 그화. 네, 알고 있습니다. 제가 또 유니온은 어느 정도 꽤 뚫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실 메이플은 제 손바닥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야! 한 번 더 찬스타임 걸리면 스타캐치 하겠습니다.
나로랑 팬텀 중에 하나 10억으로 하려 하는데 뭐가 더 나을까요?
공캐로 하면은 나로가 좋고요. 유니온용으로 키우실 거면 나로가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0성 바로 못 가죠. 10성 한 번 더 도전! 그렇지. 이번에는 갔네. 야! 오케이. 이거를 바로, 아, 여기다 올리면 안 돼. 이거 70% 잡게 해줘야, 오, 힘 할 뻔했어. Luck 주문서로, LUK 주문서로, LUK 주문서로 70% 운 주문서. 운이 있어야 발리는 거예요. 운 주문서잖아. 그죠? 운 주문서잖아. 운이 있어야 발리는 거야. 전 근데 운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피버타임이가 95%인데 이 운이 아마도 이 캐릭에도 손재주가 0일 거야. 하지만 난 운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why not? 좋아요. 그 다음에 토드를 해주죠. 이제 바지는 끝났습니다. 바지 끝났고요. 바지 완료. 스공은 보이지 않아요. 왜냐? 무기가 없기 때문에. 무기를 아예 착용을 하지 않으면 스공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착용해주고요. 하지만 luck은 보인다는. 네, luck은 보이죠. 이거는 귀걸이고요. 귀걸이 여기 있고, 귀걸이가 이게 추업도 있어. 에디도 있었네.
아, 손재주 만레벨 피버타임 하면 70% 자기 100% 확률 되나요?
손재주 10레벨 오를 때마다 주문서 성공 확률 1% 증가하니까, 길드가 만약에 있으시면 길드에서 손재주 확률 4% 오르기 때문에 99%인데 손재주 10렙이면 100% 확률. 네, 100%죠. 100% 확정이죠. 근데 길드가 없으시다. 그럼 손재주 만약에 50레벨이시다. 50레벨. 그러면 100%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가져온 게 뭐 있나요? 일단은 이거를 95에 토드를 해야 돼. 95를 내가 가져왔나? 아, 다 가져올까요, 지금? 이거 필요 없고.
와.
그냥 가져올게요. 경매장에 지금 칸 때문에 못 가져온 애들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난 근데 나이트로드 이게 점프가 너무 이뻐. 점프가 약간 오리지널이라 너무 이뻐. 오리지널 같아요. 그죠? 약간 옛날 메이플 같은 느낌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거를 90짜리에 올리고, 90짜리가 어디 있을까요? 90짜리.